안녕하세요, 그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오월 십구일 월요일입니다. 오월달도 벌써 중반을 확 넘겨버렸네요. 음, 지금 자두나무에는 한참 적과를 하고 계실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제 영상에 올라온 댓글들 뭐 이런 걸 살펴보니까 자두나무 적과하시는 게 뭐 과히 그렇게 쉽지만은 않다, 그런 내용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댓글도 있고 하는 거 보니까 그런 작업을 요즘 한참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어, 방송으로 한번 말씀드릴 내용은 뭐냐면은, 적과를 하고 난 다음에 각 품종별로 어떤 조치를 취하면 좋을지 그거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이어가기 앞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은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많이 좀 눌러 주십시오. 뭐 그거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다 공짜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 주시면은 제 채널이 활성화가 많이 돼 가지고 텃밭에서 자두나무 키우시는 분들 아니면은 자두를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그런 분들한테 많이 많이 퍼져나가서 영상이 많이 활성화되고 되고 채널이 많이 활성화되면은 모든 분들한테 어, 도움이 되고 또 저한테도 많이 도움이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 방향 전환을 해가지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까지 이쪽 과수원, 여기는 추희하고 로얄대석 그리고 후무사 나무가 한 삼십 주가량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로얄대석은 이렇게 지금 이맛합니다. 이렇게 적과를 해가지고 이 차 적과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음, 다주지로 키우는 경우 일반 그 개심 자연형으로 키우는 것보다는 조금 더 열매를 달아두어도 수세가 워낙 좋기 때문에 열매 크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 화속 그 하나에 나온 열매 뭐 두 개, 세 개씩 이렇게 나온 거를 남겨두는 게 아니라 사이를 띄워 가지고 그렇게 해서 남겨두는 것이기 때문에 열매 크는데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로 조금 더 올라가 볼까요? 지금 중간에 후무사 같은 경우도 작년에 보식을 했고, 후무사 착과 상태를 보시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남겨뒀습니다. 후무사 같은 경우는 아직 이 차 적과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는 후무사 그 위쪽으로는 왕피자두, 왕피자두를 심어놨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가서 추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적게 달린 것도 있고, 지금 이 주지는 올해 삼 년차 들어가는 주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매 다는 양을 나무 수세만큼 그렇게 달아가지고 열매를 크게 키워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가지고 하려고 합니다. 뭐 과일들은 요거는 좀 수세가 좀 약하고, 여기 같은 경우는 요렇게 달려있죠? 요렇게 다 달아놨습니다. 이거는 구월 달에 수확을 하는 가을자두 추희입니다. 만생종 추희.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오전에 나무 밑에 풀을 예초기로 해가지고 전부 다 깎아줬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제가 아직까지 관수를 한 번도 하지를 않았어요. 왜냐면은 봄에 주기적으로 비가 계속 왔어요. 관수하는 것보다 비 오는 양이 뭐 관수를 안 해도 될 만큼 비가 그렇게 꾸준하게 주기적으로 내려졌기 때문에 관수를 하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일기예보를 보니까 비 오는 날이 아직은 없어요. 그래서 풀을 베가지고 어, 수분 증발을 조금 막고, 풀이 있으면은 수분 증발을 막는데 그거는 보통 한 열흘 정도, 그 정도 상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풀을 베가지고 어, 땅속에 있는 물을 증발하는 거를 조금 음, 막는다는 그런 취지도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비가 꾸준하게 주기적으로 오다 보니까 나무 잎이 끝에가 약간씩 조금 타는 그런 증상이 있는 나무들이 간혹 보이더라고요. 수세가 약할 경우. 그리고 밑에 땅속에서 물이 정체가 되면은 나무 끝이 약간 타는 그런 증상이 나올 수 있고, 또 물이 없어 가지고 많이 가물면은 어, 광합성 작용을 나뭇잎이 해야 되는데 광합성 작용을 지 스스로 막기 위해서 잎을 약간 오그리는, 특히 추희 같은 경우 그게 좀 심한 것 같고요. 잎을 약간 오그리는 그런 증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다 감안해 가지고 풀 초생 재배를 하더라도 그런 것을 감안해서 해주시는 게, 풀을 깎고 또 풀을 키우고 그런 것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는 수세가 조금 약한 나무들이 있어요. 그런 나무들한테 어, 이 비료가 뭐냐면은 엔케이 비료예요. 질소하고 가리하고 같이 들어있는 엔케이 비료인데, 복합 비료 같은 경우는 인산이 있죠. 인산 같은 경우는 어, 땅 위에서 이동하는 속도가 상당히 느리기 때문에 퇴비를 줄 때 용성인비를 살포를 했고요. 용성인비에 인산이 들어있기 때문에 인산은 일 년에 한 번 정도 그렇게 살포를 하고, 봄에 수세가 약한 나무 그거 위주로 해가지고 엔케이 비료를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케이 비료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조생종 같은 경우 로얄 대석이나 대석, 이제 그런 그 일찍 나오는 그런 품종들이 있겠죠. 그런 품종들 같은 경우는 엔케이 비료를 지금 주시면은 질소 과다로 인해서 색깔이 조금 안 오는 그런 경우들도 있으니까 그거는 감안해서 비료를 주시더라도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텃밭에서 키우시는 분들 참조하시라고 올리는 영상이고, 지금 제가 드리는 그런 얘기들은 과수원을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기본 상식이니까 과수원 하시는 분들한테 드리는 말씀은 아니니까 참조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자두나무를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들, 또 과수원을 처음 꾸려 나가시는 분들 같이 공유하는 차원에서 올리는 영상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두서없이 어, 풀 깎은 얘기하고 엔케이 비료 비료 주는 얘기하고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끝까지 봐주셨다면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단미자두농원 응원하는 차원에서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단미자두농원의 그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